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가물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관심이 가장 많은 렉키로나주의 미래 그리고 임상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난 임상 일, 일, 일 차 목표가 뭐였나요? 이게 primary endpoint라고 영어로 얘기하는데 일 차 목표는 야, 이 약을 썼더니 바이러스가 감소하더라. 이게 일 차 목표였죠. 근데 지난 셀트리온이 뭐 공시로 발표할 때는 요 내용을 쏙 빼먹고 발표했죠. 그래서 갖은 의문과 야, 사기 아니냐, 니들 유리한 것만 발표하냐, 뭐 이런 얘기가 많았지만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료가 나와가지고. 자, 실제 데이터를 보면은 환자 삼백칠 명이 참여했고요. 저용량 백일, 고용량 백삼, 플라세보 백삼. 플라세보는 물약이라 보시면 됩니다. 물, normal saline, 뭐 이런 생리식염수 이런 거로 보시면 됩니다. 경증이 백이십사 명, 중등증, 폐렴이 조금 동반된 사람이 백팔십이 명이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오십 세 이상의 중등증 환자에서 유효한 효과를 나타냈는데, 유효한 효과, 그러니까 입원이나 산소치료나 사망으로 넘어간 사람의 비율이 요거예요. 요거. 그러면은 팔십 명 중에 약을 투여한 사람이 칠 명, 십 퍼센트도 안 되죠. 그 다음에 삼십팔 명 중에 플라세보, 물약을 투입한 사람은 구 명. 그러니까 요 물약 대비해서 요 약이 아주 효과가 있었다. 중등증에서 유의한 효과를 나타냈다고 통계적으로 입증이 됐죠. 요거는. 근데 물론 N수가 많지는 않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계적으로 유의함이 입증됐다. 임상적인 호전은 약 투여한 사람은 백사십오 명, 약을 투여하지 않은 사람은, 물약을 투여한 사람은 육십이 명이 호전됐다. 요것도 통계적으로 의미 있게 나왔어요. 어, 여기 P값이, P값이라는 게 통계적 유의성을 검증하는 건데 요것도 유의하게 나왔고, 어, 팔 점 팔일에서 오 점 사일로 삼 점 사일 가까이 짧아지더라. 이거는 통계적으로 유의한 수치가 발표됐다. 근데 특별히 폐렴을 동반한 중등증 환자에서는 십사 일까지 회복 시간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나타났죠. 십 점 팔일에서 오 점 칠, 어, 오 점 칠일로 아주 유의하게 감소되는 게 나타났죠. 그리고 오십 세 이상 중등증 환자에서 임, 임상 회복에 걸리는 시간은 얼마나 빨리 좋아지냐. 오십 세 이상, 오십 세 이상 중등증 환자에서 임상 호전에 걸리는 시간. 그리고 이건 십삼 일에서 육 점 육 일로 짧아졌는데 각군이 사십 명으로 N수가 적어요. 숫자, 환자 숫자가 적어가지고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를 못했어요. 근데 아까 좀 돌아볼게요. 요거는 육십 세 이상에서 중등증에서 유의한 효과가 있다 그랬는데 갑자기 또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번 산소치료 사망이, 요거는 회복에 걸리는 시간이 짧아지긴 했는데 통계적으로 차이는 없었다. 뭐 이 차이죠. 좀 약간 말장난 같은데 어쨌든 요거는 숫자가 많아지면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할 수 있을 정도예요. 여러분 숫자가 워낙에 짧아졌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바이러스 titer는 어땠냐, 얼마나 바이러스가 감소시켰냐 봤는데, 자, 바이러스 titer, 그러니까 바이러스 농도는 초기에 높다가 후에 떨어집니다. 자, 물약이 요거라고 보면은 약을 투여한 군은, 물약을 요거라고 보면은 약을 투여한 군은 요랬다. 칠 일째 비교해봤습니다. 자, 요거는 로그 값으로 계산이 됐는데 로그 값으로 계산이 됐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백, 플라세보도 짧아집니다. 이백 배 감소했고, 요것도 얼마나 감소했냐면은 천오백 배 감소. 아주 많이 감소했죠. 로그 음, 마이너스 삼 점 얼마였으니까 천오백 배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바이러스 titer도 통계적으로 아주 유의하게 감소했다는 게 나왔죠. 요거를 왜 발표 안 해서 초반에 되게 말이 많았나 모르겠습니다. 이런 아주 좋은 결과가 나왔는데도 변수가, 뒤통수가 한 대 나왔죠. 변이 바이러스라는 뒤통수가 나왔습니다. 영국 변이에는 와, 잘 듣더라. <clears throat> 영국 변이는 사실 그렇게 메이저한 변이가 아니었죠. 근데 남아공 변이에는 별로 듣지 않는 것 같더라. 이를 토대로 남아공 변이에 대해서는 항체 치료제 사용을 제한할 것으로. 변이는 굉장히 많아요. 이런 여러 가지 변이가 일어나면서 이런 남아공 변이가 발생했고 여기에는 약이 듣지 않더라는 건데, 여긴 좀 예상된 바가 없지 않아 있어요. 왜냐면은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 여러분 아는 건 뭐 메르스, 에볼라, 그 다음에 뭐, 뭐 감기 바이러스 일으키는 뭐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것들 있죠. 정확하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요 항체 치료제들은 안 달라붙어요. 여기도 안 달라붙고 안 달라붙고 안 달라붙고 굉장히 특이적으로 지금 유행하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달라붙어요. 아주 특이도가 높은 거죠. 여기에만 딱 달라붙어가지고 효과를 낸다. 그만큼 부작용도 적다. 그런데 이런 변이에는 상대적으로 대응 능력이 조금 떨어지네요. 어쨌든 이런 문제가 좀 생겼고, 현장에 만약에 지금 현장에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가 들어온다? 근데 지금 남아공 변이에 쓰지 마라 그랬죠? 그럼 저보고 만약에 이 사람이 <laughs> 남아공 변이인지 아닌지 네가 맞춰봐 그러면 제가 맞출 수 있을까요? 못 맞춥니다. 이거 진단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모든 환자에 대해서 남아공 변이, 영국 변이 구분을 안 해요. 물론 이 남아공 변이가 지금 빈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지금 약 투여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지만은, 자, 남아공이면 약효 없는 가능성이 있는데 내가 변인지 내가 알 방법이 없죠. 지금은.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걸 보내려면은 유전자 sequencing을 보내야 돼요. 다른 업체에 보내야 됩니다. 지연이 되겠죠. 검사 결과가. 약은 최대한 빨리 투여하라 해놓고 이런 지연이 된다. 그러면은 약을 뭐 쓰라는 건지 쓰지 말라는 건지 헷갈리게 되죠. 자, 그런데 피씨알로 대응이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확진 검사가 피씨알이니까 여기 대해서 씨젠이라는 아주 훌륭한 국내 진단기업, 남아공 변인지 영국 변인지 뭐 브라질 변인지 뭐 가나 변인지 뭐 가나 변이는 없겠지만은 어쨌든 그 다음에 뭐 북한 변이, 북한 변이 없겠죠. 어쨌든 이런 변이를 알 수 있는 방법의 툴을 개발한대요. 아주 금방 대응하죠. 이게 좋은 회사는 이런 겁니다. 아주 금방 대응하죠. 이게 현장에 보급됐냐? 개발은 완료. 근데 현장에 보급은 아직 안 됐다. 근데 이게 아마 제가 볼 때는 요거는 보급될 거예요. 왜냐면은 치료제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남아공 변이가 안 들으니까 남아공 변이인지 아닌지 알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거 키트는 보급될 겁니다. 자, 남아공 변이 치료제 개발 중. 제약회사도 가만히 있진 않죠. 이놈이 막 코로나가 막 변이해서 막 도망치고 있어요. 계속 막 얼굴을 바꾸면서 막 도망치고 있죠. 근데 누군지 범인을 찾을 수 있어요. 치료제를 개발해서 요게 맞는 치료제를 개발해서 요 범인을 추격할 수 있어요. 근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게 아주 단점이네요. 이 개발 능력은 있어요. 그래서 서로 술래잡기 하는 겁니다. 근데 요 개발하는 동안 또 다른 변이가 나온다면 아주 낭패가 되겠죠. 뭐 이런 문제들이 조금 있습니다. 어쨌든 뭐 이거는 회사 입장에서 뭐 좋은 소식은 아닌 거죠. 근데 개발 능력은 언제든지 있다. 그래서 새로운 칵테일 요법으로 양쪽을 다 잡는다. 자, 우려되는 것은 없나요? 이런 변이들은, 자 보세요. 이런 변이들이 엄청난 가지치기로 일어나고 있어요. 이런 뭐 유전자 하나의 점 단위로 일어날 수도 있고 그 점 단위가 큰 단백질을 바꿔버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변이는 아주 많이 일어나고 있고 언제 또 다른 변이가 일어날지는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자, 주요 변이에 대한 대응 능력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고, 가장 제가 그래도 이 약을 쓰면서 가장 기대하는 바는 사망자의 대부분은 오십 대 이상 장년층에서 나오고 중년층, 노년층에서 나오고 있죠. 이분들이 중환자실에 가는 거를 네 명 갈 걸 두 명만 줄이고 세 명으로 줄여도 만약에 내 가족이나 저 같은 환자를 보는 임상의사에서는 아주 고무적이죠. 네 명이 돌아가실 거 한 명은 살아요. 이거는 엄청난 거죠. 자, 뭐 이런 확률만 돼도 사실 저로서는, 저희 같은 내과 의사, 임상의사로서는 아주 긍정적입니다. 뭐 또 돈이 어떻고 간에 어쨌든 치료제도 나라에서 뭐 대준다고 하니까. 자마라는 저널에 단클론 항체에 대한 내용이 실렸어요. 이건 환자들을 위한 페이지인데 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오일에 환자들을 위해서 단클론 항체에 대해서, 대해서 아주 간단히 설명하는 페이지가 있었습니다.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자, 묻습니다. 환자가. 어, 근데 단클론 항체 이게 뭔가요? 항체 치료제 이게 뭔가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렇게 달라붙어서 내 몸에 침범하는데, 자, 못 붙, 야, 못 붙게 이렇게 탁탁탁탁 붙어버려가지고 요놈을 무력화시키는 역할을 한다. 자, 변이 바이러스와 단클론 항체는 어떤 차이가 있냐라고 요 자마에 물었더니 영국에는 늦겠지만 일부 변이가 주요 스파이크, 그러니까 돌기 뾰족뾰족하게 나온 부분에 변화를 일으켜 효과가 없게 할 수 있다라고 여기서도 얘기를 하네요. 자마에서도. 그럼 잠재적인 위험은 뭐냐? 여기에 대해서는 뭐 가볍게 다뤘습니다. 알레르기 반응, 주사와 관련된 부작용들, 가렵고 벌겋게 달아올 수 있고 숨도 좀 차고 혈압이 좀 낮아질 수 있다. 일반적인 백신의 부작용들만 얘기하고 있죠. 어, 물론 요 셀트리온의 항체 치료제 역시 메이저한 아주 주요한 부작용들은 없었습니다. 이게, 이게 좋은 거죠. 부작용이 크게 없다는 거. 자, 그럼 누구에게 적절한 약인가 라고 자마에게 물었습니다. 저한테 물은 게 아니에요. 근데 답변은 비슷하겠죠. 역시 경증의 고위험군, 고령 환자들에게 효과가 좋겠다. 증상이 경미하지만은 나는 위험인자를 많이 갖고 있어요. 고령도 있고 혈압도 높고 뭐 비만도 있고 이런 환자가 중증으로 진행할 가능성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초기 투여가 아주 중요하다. 빨리 약을 주라는 거죠. 왜? 바이러스 titer가 초기에 높다 나중에 떨어지니까. 역시 여기도 초기를 강조하고 있어요. 약을 빨리 주라는 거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주 뭐 바이러스 titer도 낮추는 효과가 있고 이 약 자체가 셀트리온의 약이 바이러스 titer도 낮추고 임상적으로 아주 고무적인 결과를 발표했죠. 근데 일부 통계적으로, 통계적으로 유의성을 확보하지 못한 면이 조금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약은 현재 코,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 아주 좋은 약으로 보인다. 하지만 변이에 대한 대응이 문제다. 변이에 대해서 변이를 먼저 알고 치료법이 결정돼야 되니까 변이에 대한 대응은 제가 볼 때는 피씨알이 주류가 이룰 것이, 주류가 될 것이다. 왜? 타겟 진을 찾아서 여기에 피씨알을 하면 되기 때문에 아마 요게 주력이고 제품 자체가 개발됐다고 하니까 언젠가 보급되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따라서 치료제가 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그럼 야, 약 좀 빨리 쓰면 안 되냐 했더니 제가 볼 때 약 빨리 그래도 빨리 나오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게 눈에 보여요. 자, 이 약에 대해서 회사에서 노력하는 게 조금 보입니다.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약은 사실 뭐 우리도 일반적으로는 다 처음 쓰는 약이고 이제 승인을 받아서 공식적으로 사용하는 약이기 때문에 자, 의사들한테도 정보를 줘야 되고 약사 간호사들도 조금 이 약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그 약품 설명회를 하겠다고 굉장히 열심히, 열심히가 맞나? 어쨌든 약품 설명회 하겠다고 약품에 대해서 일단 설명해 주겠다고 이런 설명회 같은 거를 개최하고 있어요. 저도 참석 요청을 받았는데 뭐 아주 주요한 내용이 있다면은 요것도 한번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하시고 지식도 상당하시더라고요. 혹시나 뭐 들어서 도움될 만한 특별히 다른 내용이 있다 그러면은 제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가 좀 난무하고 있죠. 좀 걸러 들으셔야 됩니다. 물론 뭐 객관적으로 정보를 제공하려고 아주 노력하고 있지만은 어 뭐 물론 제가 남 비판할 건 아니긴 하지만은 아주 침소봉대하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뭐 치료제에 대해서나 다른 치료제에 대해서나 뭐 다른 약들에 대해서도 침소봉대하고 이게 뭐 아주 뭐 게임 체인저다, 끝낸다 뭐 이런 아주 내용들이 있는데 현명하신 분들은 걸러 들으시고요. 객관적인 정보만 받아들여가지고 본인이 어떤 그 정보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좀 키워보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새해 인사드렸고요. 여러분들 뭐 이제 소의 해가 밝았습니다. 아, 올해도 금방 흘러갈 것 같아요. 정말 빨리빨리 흘러갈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벌써 이월이 끝나가니까 십이분의 이가 뭐 벌써 흘러가네요. 여러분들 뭐 건강 조심하시고 특히 마음의 건강을 좀 조심하십시오. 밖에서 좀 걷고 활동도 좀 하십시오. 그럼 기분이 훨씬 좋아집니다. 닥터가물치였습니다.